기도는 말을 잘해야 하는 것도 말을 많이 해야 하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고 헤아리시기에 사람 사이에서처럼 말을 잘하는 법이나 기술이 필요하지 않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마음을 주 앞에 쏟아 놓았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성경을 묵상하고 나에게 감동이 되는 말씀으로 기도하라. 말씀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가 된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칼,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십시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일하면서 걸어가면서 언제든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기도할 수 있다. 그러나 기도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마음의 중심과 힘을 쏟아야 한다. 때로 침묵 기도도 필요하나 소리내어 기도할 때 더 집중하게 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기도를 하지 않으면 당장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기도 없는 그리스도인은 숨쉬지 않는 사람과 같다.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 기도 없이 믿음의 능력을 나타낼 수 없다. 악한 유혹을 물리치고 시험에서 이기고 승리할 수 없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을 수 없다. 너희는 장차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
하나님의 임재 없는 기도는 독백에 불과하다. 성령께서 기도할 말을 가르쳐 주실 것을 간구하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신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게 하십시오. 감사한 마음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마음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주기도문은 예수께서 직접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우리의 불완전한 기도를 채우는 완전한 기도이다. 주님을 찬양하라. 그의 종 모세를 시켜서 하신 선한 말씀을 한마디도 빠뜨리지 아니하시고 다 이루어 주셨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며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